새해를 맞아서 마음을 정화시키고 또 신앙심을 배가시키는 책 한 권 읽어보시면 어떨까요? 4년 전 프랑스 예술기행 1편 혹시 나의 양을 보았나요에 이어서 두 번째 책인 혹시 나의 새를 보았나요를 펴낸 서울 가톨릭 미술가회 박혜원 회장님 스튜디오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회장님 어서 오세요. 네, 최근에 프랑스 예술기행 두 번째 책을 펴내셨습니다. 저희 스튜디오 이 백화면에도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동물을 책 제목에 상징으로 등장시킨 이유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네. 제가 2020년 그 혹시 나의 양을 보았나요? 라는 그 책에서는요, 바로 그 양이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리고 진짜로 제가 프랑스 시골 마을을 다니다가 진짜로 양을 만났습니다.
예.
그래서 그 양은 눈치채셨겠지만은 양이 의미하는 것은 다름 아닌 천주의 어린 양, 그 양의 의미로 저에게는 다가왔고요. 그래서 양을 중심으로 풀어냈다면 이번에 따끈따끈하게 나온 신간, 바로 2023년 성탄쯤에 출간된 책인데요.
네.
바로 여기 혹시 나의 새를 보았나요?는 프랑스 예술기행 이제 2탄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의미하는 새는 바로 비둘기 형상의 어떤 그 성령, 그 의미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의미를 더 나아가서 자유의 상징으로 저에게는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자유를 의미하는 어떤 그림을 통한, 미술을 통한 어떤 자유에 대한 사색이 이제 주 내용이고요. 그리고 특히 이 예술 기행문에서는 20세기 현대 건축의 거장 르꼬르비지에의 그 대표 건축, 바로 건축물을 이제 방문했는데요. 바로 르꼬르비지에가 설계한 롱샹 성당, 그리고 라뚜레트 수도원, 그리고 라뚜레트 수도원을 이제 구상하기 위해서 이제 깊은 영감의 원천이 된 중세 로마네스크 양식의 그냥 정제된 건축의 대명사라고 이제 평가되는 르토로네 수도원, 이렇게 함께 방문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곳들을 그리고 새 주제의 작품들을 함께 소개하는 그런 책입니다.
네, 신작에 대한 이야기 들어봤고요. 또 다른 책도 출간을 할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공교롭게 이렇게 연이어서 두 번째 책이 이제 바로 다음 주에 이제 출간됩니다. 이 책 제목은요, 소피의 행복한 미술 이야기입니다. 눈치채셨겠지만은 소피는 바로 접니다. <laughs> 그래서 뭔가 이 책에서는 조금 더 이렇게 다정하고 친근하게 이렇게 독자에게 다가가고픈 어떤 마음에서 이제 제 이름을 넣어서 소피의 행복한 미술 이야기라고 정했고요.
예.
이 제목에서도 말하고 있지만은 그 그림을 보는 것은 다름 아닌 그 행복을 경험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책의 그 내용은요, 내용은 선사시대를 대표하는 작품, 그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를 시작으로 뭐 중세 라베나의 어떤 모자이크 작품들, 그리고 20세기 현대 종교 미술의 거장 조지 로에 이르기까지 어떤 그 대표적인 그런 아름다운 작품들, 그리고 제가 깊은 감동을 받은 작품들 중심으로 이렇게 꾸몄습니다. 근데 이제 두 책이 이렇게 다르면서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계성이 있는 것은 둘 다 14세기 이탈리아 어떤 그 서양 미술의 거장 지오토 디 본도네의 작품을 이렇게 표지로 선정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그 작품이 지니고 있는 그 현대성을 이렇게 증명해주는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회장님께서는 벨기에 브뤼셀 리브르 대학교에서 서양 미술사 공부하셨고 또 브뤼셀 왕립미술학교에서 판화 전공하셨고요.
네. 네.
11번 이상의 개인전을 하신 또 중견 화가이시기도 합니다.
네.
사실 신앙이라는 게 존재는 하지만 눈으로 보거나 또 만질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술 작품으로 표현한다는 게 상당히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화가이자 또 신앙인으로서 바라보는 그림에 대한 철학도 궁금합니다.
네, 말씀하신 바와 같이 저는 서양미술사 그리고 판화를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 뭔가 더 강렬하고 좀 새롭고 파격적인 그런 작품이 가장 멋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었는데 이제 날이 갈수록 저도 이제 조금씩 나이를 먹어가면서 정말 가장 약하고 가장 보잘것없어 보이는 것이 가장 강한 것이구나, 가장 아름다운 것이구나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고, 그래서 제가 현재 매료된 어떤 그 표현 매체는 다름 아닌 바느질 기법입니다. 그래서 그 바느질 작업을 지금 이제 집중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작업들에서는 어떤 그 천이 갖고 있는 어떤 그 부드러움을 통한 그런 작품을 이제 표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는 그 4월에는 서울대교구 문화학교에서 총 4회에 걸쳐서 미술사 강좌, 근데 이번에는 르네상스에서 바로크 시대까지 이렇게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혜화동 교리신학원에서, 그리고 또한 삼성동의 그 예수의 분원인데요. 이곳에서 이제 작품들을 소개하는 어떤 서양 미술사 수업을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작업 하나 제대로 집중해서 하기도 힘들고, <laughs> 그리고 뭔가 이렇게 수업하고 어떤 서양미술사 이런 수업을 하고, 그리고 책 작업하고, 이거는 완전히 별개의 것인데 너무 한꺼번에 모든 것을 다 하려는 것이 욕심이 아니냐, 그런 지적을 해주시는데요. 저에게는 이 세 가지 다 아주 중요한 저의 어떤 그 대중과의 소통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특히 그 어린 나이에, 그러니까 10대, 20대를 이렇게 벨기에에서 공부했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공부하면서 어떤 서구 문화를, 그리고 특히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교 문화를 접할 때 이걸 어떤 지식으로 접한 것이 아니라 제가 정말 체화한, 그래서 느낀 그런 감동들을 전달하는 것이어서요. 이제 그 제가 느낀 그런 진솔한 감동을 진솔하게 이제 그 강의를 통해, 그리고 또 어떤 책 작업을 통해, 그리고 제 작업을 통해 이렇게 소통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다면 올해 서울 가톨릭 미술가회 전시 계획도 궁금한데요.
네. 이제 오는 7월, 오늘 7월에는 서울 가톨릭 미술가회 정기전 열린 손이라는 주제의 정기전이 기획되어 있고요. 그리고 9월에는 전국 가톨릭 미술가들이 함께 모여서 전시하는 한국 가톨릭 미술가 협회 전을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전시가 중요한 것은 제50회 대구 가톨릭 미술가회 창립 50주년 기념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미술에 대한 그런 많은 관심 바랍니다. 네.
네, 전시와 함께 영성도 키워보는 기회 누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가톨릭 미술가회 회장 우리 박혜원 소피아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